가우스의 성질 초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여기 가우스 기호가 몇 번 쓰였어요? 두 번이나 쓰였지. 두 번. 그죠? 근데 별것도 없어요. 가우스의 그냥 성질을 쓰는 거야. 자, 제가 좀 정리해보면 가우스가 이렇게 나오면, 그죠? 얘 뭐가 있겠어? 특징이 있겠죠. 특징. 즉 성질이 있겠죠. 성질, 요 성질. 자, 이 성질 갖고 이제 낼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, 없어요? 있겠죠. 자, 방정식에 낸다든가, 그죠? 부등식에 낸다든가, 또는 함수에 낸다든가, 그죠? 이렇게 이제 내겠죠. 그럼 기본적인 성질을 알아야 되겠죠. 그죠? 그럼 기본적인 성질은 두 가지만 알면 되는 거야. 두 가지. 자, 첫 번째는 뭐를 알아야 되느냐? 가우스 비끼는 거죠. 그죠? 예를 들어서 3.5다 또는 마이너스 3.5다. 이거 가우스 베껴야 되겠죠. 얘네들은 수직선을 이용하면 편하겠죠. 자, 3.5 여기야. 뭐와 3과 뭐 사이 4 사이. 마이너스 3.5 여기야. 색깔 바꿔볼게요. 마이너스 3.5 여기야. 여기 마이너스 4 있죠. 여기 얼마 있어? 마이너스 3 있죠. 그러니까 얘는 이걸 넘지 않는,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요거죠. 그러니까 3 쓰면 되는 거고, 얘는 이거 넘지 않는 최대 정수, 그럼 이쪽에서 최대 정수 찾으면 마이너스 얼마? 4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. 요게 이제 기본. 두 번째는, 그죠? 가우스를 이제 벗어나는 방법이야. 가우스를 벗어날 때 ax 플러스 b 있죠. 이걸 가우스를 어떻게 삐낄 거냐? 결국 가우스는 삐끼는 게 관건이에요. 이거 어떻게 삐낄 거냐? 이때 이와 같이 더하기나 빼기로 돼 있고, 얘가 뭐이면 정수이면 빠져나올 수 있어요. 얘가 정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b 이와 같이 되겠죠. 하지만 곱하기나 나누기에선 절대로 그렇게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. 이와 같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런 기본적인 걸 알고, 그죠? 그 다음에 방정식의 대응법, 부등식의 대응법, 함수의 대응법 알면 가우스는 완벽하게 정리가 되겠죠. 그럼 이 문제 보세요. 여기 숫자 주어졌어요. 그죠? 그럼 맨 먼저 얘부터 삐껴야 되겠죠. 자, 이거 뺏겨보세요. 루트 6 빼기 1이야. 됐죠? 얘가 얼마쯤 돼요? 이거 표시해보면 되죠. 자, 2가 얼마야? 루트 4. 3이 얼마야? 루트 9. 6은 여기쯤이, 루트 6은 여기쯤 있겠죠. 2와 3 사이야. 그럼 2와 3 사이에 있는 값이 2. 얼마 얼마에서 누굴 뺐어? 2를 뺐죠. 그럼 이 값은 얼마가 되겠어? 1. 얼마 얼마야. 그러니까 여기 1 있고, 그죠? 여기 0 있으면 요게 여기. 그러니까 요 값은 어디에 해당된다? 요 값은 표시해보면 여기에 해당되죠. 그러니까 이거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얼마? 이 값이 1로 나오겠네.
이렇게 돼야 안 돼. 이와 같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자, 이걸 해보자. X 대신 넣어보세요. 여기 루트 6 빼기 1에 이거 구했죠. 빼기 1분의 얼마야? 마이너스 1이죠. 그러면 자, 루트 6 빼기 2분의 얼마? 마이너스 1이죠. 이거 안 하다죠. 안 하다 하니까 뭐 해버리자? 유리화를 하자. 그럼 유리화하면 밑에는 써보면 되죠. 루트 6 빼기 2에 얼마? 루트 6 플러스 얼마? 2 빼기에 루트 6 플러스 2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유리하니까 이거 얼마야? 6 빼기 4니까 2죠. 그러니까 2분의 빼기 자 루트 6 얼마? 플러스 2 됐죠? 그럼 여기 아까 전에 그림 다 해놨잖아. 2점 얼마야? 2야. 그럼 여기 얼마야? 여기 4점 얼마 얼마야? 거기에 요거 2 했어. 여기 얼마? 그러면 2점 얼마 얼마. 그 앞에 뭐 있어? 마이너스 있죠? 그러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2점 얼마 얼마. 됐죠? 그럼 이제 뭐 수직선 딱 그리고, 그죠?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가 있는데, 그죠? 내가 구하려는 이 값이 여기 있어. 이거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이쪽에서 찾아야 되겠죠. 최대 정수는 얼마? 마이너스 3. 그래서 이렇게 찾으면 끝이겠죠. 요게 이제 가우스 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뭐야? 초급 문제가 되겠죠.